사실 오늘 다루고 있는 내용은 3장 1절부터 3장 26절까지 말씀 정도 됩니다. 3장 전체를 다루는데 지금 적어놓은 건 요것만 적어놨어요. 자, 오늘 이야기를 내용을 조금 요약한 부분을 성경으로 좀 볼게요. 자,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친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고쳤는데 여긴 유대 지역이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있었던 일이죠. 자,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은 제9시, 즉 오후 3시에 기도하기 위해 성전으로 갔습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 옆에 사람들에게 돈을 구걸하는 걷지 못하는 사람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돈을 구걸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그를 보며 말했습니다. 우리를 보라. 그는 무엇을 받을까 기대하며 그들을 바라보았습니다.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내게 너를 위한 은이나 금은 없지만 내가 가진 것을 너에게 주겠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런 후 베드로는 오른손을 잡아 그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 즉시 그 사람의 발과 발목이 힘이 생겨났습니다. 그는 뛰어 일어나 서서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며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그가 걷는 것을 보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그가 미문에서 구걸하던 사람이었음을 깨닫고 놀라워하며 그에게 일어난 일을 궁금해했습니다. 이제 오늘 이 뒷부분은 제가 읽진 않았는데 포함이 되어 있어요. 사람들이 이 일로 모여들자 베드로는 말했습니다. 왜 우리를 쳐다봅니까? 우리 능력이나 경건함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줄 아십니까? 여러분이 배척하고 붙잡아 죄 없이 죽임당했으나 다시 살아나신 생명의 주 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이 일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죄가 지워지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위해 정하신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실 것입니다. 이렇게 설교했다는 거죠. 자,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친 베드로에 관한 이야기를 요약해 봅시다. 요약해 볼게요. 베드로와 요한은 제9시, 즉 오후 3시에 무엇을 위해 성전에 올라갔습니까? 1절에 보시면 무엇 때문에 올라갔다 그럽니까? 예, 기도 시간에 무엇 때문에 성전에 올라갔을까요?
못 걷는 사람.
그러니까 못 걷는 사람은 가다 만난 거고, 그렇죠? 그러면 기도 시간에 무엇 때문에 올라갔을까요, 성전에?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께서 학교에 수업 시간에 가신다, 그럼 뭐하러 가시겠습니까?
수업 들으러 가시겠죠? 그럼 기도 시간에 갔다 그러면 뭐 때문에 갔겠습니까? 기도하러. 예, 기도하러 갔습니다. 이 사람이 베드로 요한이 3시에 기도하러 지금 성전에 올라간 겁니다. 그 다음에 성전으로 올라가는 중에 그들은 어떤 사람을 보았습니까? 어떤 사람을 봅니까? 2절에 보시면 그렇지 걷지 못하는 소위 앉은뱅이를 보게 되지요. 앉은뱅이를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성전 문 앞에 있던 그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무엇을 요청했습니까? 무엇을 요청합니까? 3절에 보시면 그렇죠. 구걸하죠. 뭔가 돈을 요청했겠죠. 구걸했다는 얘기는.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베드로와 요한은 그 사람을 보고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4절에 보시면 뭐라고 합니까? 우리를 보라. 자신을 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은 베드로의 말을 듣고 어떻게 했습니까? 어떻게 합니까? 5절에 보시면 그렇죠. 얻을까, 무엇을 얻을까 하여 그를 바라봅니다. 자, 자신을 보는 그 사람에게 베드로는 무엇이라고 말하고 어떻게 합니까? 6절, 7절을 보시면 6절에 뭐라고 합니까? 같이 읽어보고 6절, 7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8절에 보시면 7절에 보시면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그렇죠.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어떻게 했냐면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6절에 보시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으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오른손으로 그 사람의 손을 잡아서 일으켰다고요. 그러자 그 사람이 발과 발목이 힘을 얻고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일어서는 일이 벌어져요. 그래서 7, 8절에 보시면 베드로가 그렇게 했을 때 그 사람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7, 8절 보시면 발목이 힘을 얻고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했다라는 것이 이 기록이죠. 그 다음에 여덟 번째인데 성전에 있던 모든 사람은 그 사람을 보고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10절에 보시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그렇죠. 굉장히 놀랬다는 거죠. 자, 여러분 이제 두 번째 질문인데, 베드로와 요한은 제9시, 즉 오후 3시에 기도하러 올라갑니다. 이것은 예루살렘 교회 성장과 어떤 관련이 있습니까? 관련이 있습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베드로가 한 번에 설교할 때 3,000명, 5,000명이 막 돌아온 역사가 있었다 그랬잖아요. 관련이 있을까요? 어떤 관련이 있습니까? 예, 어떤 관련이 있습니까?
이렇게 어떻게 성장을 했는데 어떻게 관련이 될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면 사실은 이렇게 그러니까 해보니까, 전도를 해보고 해보니까 사람이 오고 하는 것이 그 사람 마음대로 되든가요? 아니면은 뭔가 좀, 뭐가 다른 뭔가 있는 것 같으십니까? 그렇죠. 마음대로 안 돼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뭔가 다른 뭔가가 있어요. 성경에서는 그거를 성령의 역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그 사람이 말씀이 들려지고, 그렇죠. 귀가 열리고, 그 다음에 깨달아지고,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을 받아듣고 하나님께 오는 일이 벌어진다고요. 그렇죠. 근데 그 성령의 역사가 그럼 어쩔 때 일어나느냐고 물으면 분명하게 성령의 역사는 기도할 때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승천하실 때 뭐라 그러냐면 성령을 기다리라. 뒤로 이야기하면 그 말을 듣고 제자들이 어떻게 했는가 보면 성령 기다리라는 말을 기도하는 걸로 이해를 하잖아요. 그래서 거의 한 일주일 정도를 기도를 합니다. 막 금식했던 것 같고 꼬박 이렇게 기도했던 것 같은데, 그렇게 기도했을 때 성령이 충만해졌고 그 성령이 충만함으로 인해서 교회가 성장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저희 교회도 뭐 어떻게 성장할까라고 물을 때 여러 가지 어떤 복음을 전하고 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그걸 부정하는 건 아니지만 근본적으로는 성령이 충만한 자들이 많이 일어날 때, 다른 말로 기도가 활발히 일어날 때, 그때 교회가 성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이 정말 좋은 청소기를 가져왔어요. 그 청소기가 혼자 막 그냥 다녀요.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로봇 청소기인데 혼자 막 다녀. 그래가지고 뭐 피해서 다니고 막 이런 물건들 다 피해서 다니고 그러면서 청소를 구석구석 합니다. 놔두면. 얼마나 좋은 청소기입니까? 그렇죠? 좋은 청소기인데, 근데 만약 이것이 충전이 안 돼 있으면 그 좋은 청소기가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무 필요 없죠. 아무 필요 없어요. 그냥 그거는 깡통일 뿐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것들을 가지고, 뭐 아시겠지만 여러분이 얼마나 열심히 했습니까? 그 뭐 1년에 한 3번씩은 적어도 마을 초청잔치 해가지고 사람들 그렇게 땡겨오고, 여러분 아시잖아요. 계속 그걸 몇 년 동안 했고, 뭐 오륜교회, 뭐 광주 은광교회, 또 어디 온천교회 부산에 있는, 뭐 서울에서도 오고 부산에서도 오고 그래가지고 1년에 한 두세 번씩 그렇게 해서 계속 저희가 했지만 실제로 얼마나 많은 소득이 있었습니까? 물론 초창기에는 그래서 뭐 20, 30명까지 부흥을 했습니다만은 그 뒤로는 모인 적이 없잖아요.
왜 그럴까? 라고 물으면 그건 사실은 좀 우리의 기도가 약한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다른 것은 크게 달라진 게 없어요. 근데 그때에 비해서 그때는 그래도 박정희 집사님이라도 그 3년 꼬박 새벽 예배를 다니고 그럴 때였거든요. 그때가. 그래서 그때 이렇게 같이 새벽 예배라도 하면서 이제 이렇게 뭔가 좀 만들어서 가는 그런 분위기, 지금은 뭐 그것도 이제 무너져 버린 상황이고, 그래서 저도 사실은 새벽 예배 드리는 게 쉽지가 않고, 물론 합니다. 하기는 어떻게 기를 쓰고라도 하려고 발버둥 치면서 하긴 합니다만은, 혼자 하다 보니까 저도 막 약속해놓고 못 지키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되더라고, 인간이. 그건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도 그럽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저희가 기도하는 겁니다. 이 성경에 분명히 약속한 것은 기도하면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기도하면 역사하시는 것들을 볼 거라는 거잖아요. 뭐를 붙잡고 우리가 할 수 있습니까? 예? 뭐 사람을 붙잡고 해야 됩니까? 아니잖아요. 아무도 붙잡고 하는 게 없습니다. 다만 성령께서 역사하신다. 성경에 보면 역사하시면 되더라. 그럼 어떻게 성령이 역사하신대? 라고 물을 때 기도하면 성령이 역사하시더라 라는 거니까 우리가 기도하면서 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사람이 안 모이는 거는 큰 문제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기도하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 어떤 교회가 10,000명, 20,000명이 모인 교회가 있다고 합시다. 그렇죠. 근데 아마 분명히 몰라도 그 교회가 그렇게 클 때까지 엄청난 기도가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때 그 초창기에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들이 지금은 사라져버리고 교회가 이제 기도를 못해요. 그러면 10,000명, 20,000명이 10년, 20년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 것 같으십니까? 확 쪼그라듭니다. 금방이에요, 그거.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거기 숫자 안에 담겨있는 영적인 힘이 뭐냐가 중요하죠. 그거는 말씀과 기도입니다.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저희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시면 소망이 있는 교회입니다, 이거는. 지금이 중요합니까? 아니요. 5년 후, 10년 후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거는. 여러분, 오산교회가, 여기 옥과교회가 처음부터 컸습니까? 어떻습니까? 제가 이야기 들어보면 저 교회도 한참 사람 없어가지고 한참 뭐 고생고생 했다며요. 전도하는 거 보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 저렇게 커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저희 교회는 저 교회가 뭐 5명, 6명 할 때 연합교회는 120명 그랬다며요. 예, 그런 교회 아닙니까? 여기 공장이 있어가지고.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거는 모르는 겁니다. 모르는 거. 여러분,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거는 그 영적인 파워가 있느냐, 우리 가운데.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해야 될 일이 있다고 한다면 그겁니다. 영적인 파워. 말씀과 기도의 중요성을 알고 그걸 중심으로 살아가시느냐, 그런 분이 얼마나 있느냐, 그런 삶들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이루어지고 있느냐.
그게 정말 중요한 줄 믿습니다. 다른 사람한테 왜 네가 안 해? 그러지 마시고 나부터 그런 존재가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전도하게 하시고 들어오게 하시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역사하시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꼭 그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런 사람들, 이 기도하는 사람들을 감당해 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그래서 그 성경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어떤 초석들을 만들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 번째 질문인데 이제 보시면 뭐로 막 적어놨는데 지금. 자, 여러분 세 번째, 베드로는 앉은뱅이를 고친 일은 자신이 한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고친 것입니까? 누가 고쳤을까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면 여기 보세요. 16절인데 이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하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라고 기록을 하죠. 여러분, 그 이름이 누굽니까? 여기 그 이름은 어떤 이름을 말해요? 그 이름 누구요? 그렇죠. 예수님 말합니다. 예수님. 여기 이름은 그 이름은 바로 예수님을 말하는데, 이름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름. 이름, 김구 이라면은 이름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김구라는 이름을 듣는 순간에 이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그 사람의 행적과 모든 것들을 포함하는 이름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름을 들으면 그 사람의 인격과 삶이 다 녹아 있는 것이 이름입니다. 예수의 이름은 뭔데요? 예수님은 그의 삶과 죽음과 부활 모든 것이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죽었다 살아난 일을 하셨죠. 그래서 그 사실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사실을 믿는 자, 같은 이름이죠. 말이죠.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그래서 죄사함을 받는 은혜가 임합니다. 이것이 예수의 이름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죄사함을 받는 은혜가 임하면 결국 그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고, 결국 그 성령이 임하는 것은 그 사람을 천국으로 데려가는, 이 땅에 천국을 살게 하는 그런 은혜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병이 나은 거예요, 지금. 예? 성령이 임하면 천국이 저 천국 이 땅으로 내려오는 것이고, 내게 천국이 임하니까 천국의 그 능력이 내게 임해서 천국에는 아픈 것이나 그 다음에 죽음이나 눈물이 없으니까 병이 낫는 것이죠. 그걸 통해서 천국이 이 땅에 임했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예수의 이름이 지금 고쳤다는 얘기는 바로 예수님께서 지금 일하셨다는 것이고, 다른 말로 하면 이 오순절 이후에는 성령과 함께 예수님이 그 안에 같이 오셔서 우리 가운데서 성령께서 우리를 예수님과 연합시키는 그런 일을 하십니다. 그리고 다른 말로 하면 우리를 천국에, 이 땅에 있지만 천국에 사는 삶들을 살게 하시는 그런 일들을 하신단 말이죠. 그래서 이 병자가 낫는 그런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은 지금도 벌어집니까? 안 벌어집니까? 벌어질까요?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기적이 일어나냐고요.
예? 어떻습니까? 이거는 있습니다. 지금도 있습니다. 물론 제가 정말 주의 은혜 가운데 능력을 받아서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제가 그거를 보여드리지 못하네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어떤 목사님들에게는 그런 능력이 임했고 실제로 그런 능력들을 행하는 분도 있습니다. 저는 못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하시면 저를 통해서 하시면 하시겠지만 제게는 그런 은사를 주신 것 같잖아요. 병 고치는 은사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지금도 이런 은사는 있고 그 외에 다른 어떤 꼭 병 고치는 그런 기적만이 아니라 다른 기적들도 우리에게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 이름을 믿고 이 땅에 천국을 산다고 하는 것에 대한 분명한 내용이지요. 계속 좀 이야기 반복됩니다만 어쨌든 꼭 교회를 다니시면서 그냥 왔다 갔다 하시는 그런 수준에서 다니시지 말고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이 경험이 되고 그리고 그 경험된 하나님을 통해서 정말로 아 그렇구나라고 하는 어떤 분명한 깨달음들을 얻어 가실 수 있기를, 경험해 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아는 만큼 경험합니다. 아는 만큼. 모르시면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벌어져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어떤 것은 뭐가 있냐면 이런 펜이 있어요. 펜이 있는데 컴퓨터랑 연결하면 쭉 이렇게 긁으면 글자가 쫙 따라 올라오는 컴퓨터에 입력이 되는 그런 펜이 있어요. 그걸 여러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다고 한다면 그걸 가지고 보여주면 뭔지 알까요, 모를까요? 예? 그러니까 맨 처음에 그냥 그걸 이제 쭉 긁었을 때, 아, 이렇게 글자가 이렇게 딱 입력이 되는구나 하는 걸 봤어. 그러면 알겠지만, 그거를 보기 전에 펜만 딱 이렇게 갖다 주면은 알까요, 모를까요? 모릅니다. 똑같다고요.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알면 그런 일이 벌어질 때, 아, 그렇구나라고 하는 걸 알게 되는데, 안 그러시면 일이 벌어져도 무슨 일이 일어난지를 몰라요. 예? 그래서 말씀을 자꾸 듣고 깊이 알아가셔야 될 이유가 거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일 오전 예배, 오후 예배, 수요일 밤 예배로도 사실 이게 부족하지요. 그래서 신앙이 정말 돈독하게 성장하는 분들은 새벽 예배까지 감당을 하지 않습니까? 어쨌든 저희 교회는 아직 거기까지는 못 나가겠고, 제가 여러분이 간절히 바라는 건 수요 예배까지 나오십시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새벽 예배는 뭐 기도한 토요일 새벽 예배가 있으니까 그때는 한 번씩 나오십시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니, 그리고 목사는 광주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여러분 새벽에 여러분 집 앞이시잖아요. 예, 토요일에 오실 수 있지 않아요? 좀 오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예, 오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laughs> 아니, 그러니까 못 나오시면 어쨌든 기도라도 하십시오. 시간을 정해놓고, 이분들도 지금 보면 오후 3시에 딱 기도하러 올라가지 않습니까? 예? 이분들 오후 3시만 기도한 게 아니라 하루 3번씩 기도했어요. 그 초대교회 성도들이. 다 농사 짓고 뭐 소, 양 다 키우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 그러니 여러분 그때는 지금보다 일하는 게 더 많았을까요? 힘들고 많았을까요? 적었을까요?
훨씬 더 많고 힘들었을 겁니다. 그 와중에 다 했어요, 이 사람들이. 예? 그거는 결국은 밭일 논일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결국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얼마나 이걸 중요하게 여기느냐의 문제입니다. 예? 제가 오죽하면 광주에서 여기까지 오겠습니까? 예? 새벽마다. 그렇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러니까 하셔야 됩니다. 뭐 제가 혼자 감당하는 건 제 몫이니까 하겠습니다만은, 그러나 분명한 거는 말씀과 기도가 이렇게 계속 경험이 안 되시면 하나님 정말 있나? 이 생각이 듭니다. 안 그러겠어요? 경험이 안 되는데. 아니 뭐 하나님 나라가 어디 있다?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안 되시려면, 여러분 돌아가실 때 옆에서 누가 아무도 이제 누가 이렇게 못 도와줍니다. 예? 여러분들을, 가족들을, 뭐 아들을, 딸들 그렇게 사랑하는 애들이 있어도 점점 의식이 희미해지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발이 차가워지고 느낀다 하더라고요. 그럴 때 누가 나를 옆에서 도와줄 수 있습니까? 예? 아무도 없습니다. 다만 그때 내가 믿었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천사를 보내서 나를 영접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믿는 거잖아요. 그것들을 보지도 않고 믿을 수 있어. 어떻게 가능합니까? 내가 삶 속에서 말씀이 늘 경험했던 그 경험도 있으셔야 보지 않았던 그것도 믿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말씀 속에서, 삶 속에서 말씀을 늘 알고 경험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요. 그래서 꼭 그 사실 기억하시고, 이건 말씀을 알고 기도하지 않으시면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게 됩니다, 그게. 근데 어떻게 신앙생활 하신다는 얘기예요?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걸 단정지어서 뭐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기 제가 조금 그렇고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사실 기억하시고 그런 삶들을 감당해 갈 수 있는 그런 저 여러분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